제품이라는 거.
어떻게 적으십니까?
아니, 저는 공부를 해요.
응.
왜냐면 나도 당뇨가 있었는데, 이 처음에는 나는 먹으면서 크게 변화가 안 왔는데, 십 개월 딱 되니까 제가 육 학년 사반인데, 십 개월 딱 되니까 몸에 변화가 와. 그리고 우리 나이 되면은 몸이 기력이 없어가 널브러지거든. 뭐 적게 일하고 나면 아파가지고 허리야, 아야, 지야 하나 그러놓는데, 이걸 내가 이제 일 년 먹었어. 그냥 작년 팔월 육일부터 묻어가지고 내가 올 팔월 육일까지 먹었는데 십 개월 때부터 몸이 좀 달라지고 지금은 몸이 억수로 액티브해. 그러니까 나는 지금 그 양심적인 의사들이 쓴 책을 읽고 느낀 게 뭐냐면은, 아, 이거는 우리의 인체가 그동안 이 가공식품이 찌들렸잖아. 설탕이 찌들리고 탄수화물이 찌들리고 이 공부를 해야 돼. 그래 해보니까 내가 피엠을 전달하는데 자신감이 생겼어. 이 형님처럼 인슐린 주사 맞으면서 안 먹는 사람은 의사 말을 들어. 왜냐하면 나도 의사 말을 듣거든요. 나도 당뇨약을 삼 년 먹었어요. 의사가 나는 이제 당이 조절되고 삼 년 정도 먹으면은 이제 안 먹을 줄 알아서 약을 먹으면 몸이 완쾌된다고 생각했지. 근데 양심적인 의사 말은 인슐린을 먹으면, 주사를 맞고 당뇨약을 먹으면 췌장이 점차 나빠진대. 그리고 우리가 지금 팔십이 넘으면 다 암으로 죽어. 근데 사람들이 팔십이 넘으면 암으로 죽는 거 모르는 사람 많아. 공부를 안 하기 때문에. 나는 책을 양심적인 일본 작가, 독일 작가 많이 읽었어. 이 사업을 하기 위해서. 총이 있으면 뭐해? 총알이 있어야 밖에 나가서 내가 안 죽지. 그래서 공부를 해보니까 이 피엠 주스를 만난 거는 가슴으로 느껴야 이렇게 밖에서 가면은 나는 병원약 먹고 있는데 그 안 먹는 사람, 노하는 사람 많아요. 그런 거를 무너뜨리고 이거를 먹도록 하려면은 내가 지식이 있어야 되고 우리 인체에 대한 메커니즘을 알아야 돼. 그냥 아이고 형님 먹으라 뭐 어, 좋더라 하더라 이러면 안 돼. 그래서 내 지금 경험담은 이제 형님이 이야기하니까 이분은 잘 아시는 분인데 저 같은 경우는 일 년 딱 되니까 몸이 완전 좋아진다는 걸 느껴요. 그래서 저는 피엠 제품 많이 먹고 있거든요. 완전 투자해가지고 효과를 본 사람이에요. 그러니까 네, 여기 오신 분들도 다 피엠 제품 먹지만은 이제 자기가 이제 이 체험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나는 이제 체험을 해보면은 이제 몸도 좋아지고 살은 보너스로 빠져. 제가 좀 뚱뚱했거든요. 제가 한 팔 킬로그램 빠졌어요. 그리고 일단 액티브해져. 힘이 난다니까. 그래서 액티바이도 진짜 많이 먹었어요. 이상입니다. <laughs> 이 형님 때문에 내가, 내가 별로 난 오늘 들으려고 온 사람이야.
와.
근데 형님이 인슐린 주사 맞는 사람이 안 먹는다고 하면 인슐린은 나중에 췌장이 파괴되고 삼십 년 넘으면 당감동 가야 돼.
당간동이 뭐냐 골로 간단 말이야. 삼십 년 넘으면 골로 가. 아니 그러니까 당간동은 그게 골로 간다는 말이거든. 그러니까 당간동은 옛날에 화장터였거든, 부산에. 근데 내가 삼십 년 넘으니까 의사가 그러는데 인슐린 주사 맞는 거 당뇨약 먹는 애 주위 죽는 사람 많이 봤거든요. 우리 제부도 죽었고 우리 동수도 죽었고 많이 죽는 거 많이 봤어. 삼십 년이 넘으면 다 죽어. 그러니까 현대의학의 맹점을 내가 발견했다니까. 이거 먹으면서 공부하면서. 도로 포장밖에 안 해줘. 아 잠깐만. 도로 포장밖에 안 해줘. 우리 알아야 돼. 도로, 아니 피엠 사업회가 돈 벌려면 알아야지. 그냥 뭐 행위만 먹으라 좋더라 하면 되나? 안 먹겠다 니나 먹으라 이란다. 그러니까 이거는 도로 포장밖에 안 돼, 신약은. 우리 동생도 아무리 얘기를 말 안 들어. 근데 이제 내가 메커니즘을 알고 얘기하는 거 좀 들으려고 해. 지식이 내가 있으니까. 내가 일 년 전에는 지식이 없었다니까.
내가 없는데 그만 똑똑한데.
아, 아 그러니까. 그래 됐다고. 아, 듣는다고. 그러니까.